안녕하세요, 산좋아티비입니다. 오늘 고용산에 왔어요. 고프로 팔 테스트도 해볼 겸 해서 일 끝나고 아휴, 부라부라 달려왔습니다. 여기는 고용산 올라가는 최단 코스고요. 이 올라가는 계단 우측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그 뒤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우측에는 그 활 쏘는 데가 있거든요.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토요일날 강변 테크노마트 가서 구입을 했는데 집에서만 만져보고 이제 시간이 돼갖고 밖에 나와서 처음 촬영해 보는 거예요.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매우 궁금합니다. 자, 그럼 산행을 해볼게요. 고용산은요, 제가 집에서 제일 가깝게 이렇게 산행할 수 있는 산인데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이 산은 특별히 제가 소개해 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영상 주 목적은요, 고프로 팔 그 영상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고프로 영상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천팔십에 육십 프레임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오늘 포케이 삼십 프레임 모드로 지금 촬영해 봅니다. 그래도 포케이가 지원되는 액션캠이니까 포케이로 한번 영상을 찍겠습니다. 아무리 짧은 산이라도요, 아휴, 숨차는 건 마찬가지네요. 어, 벤치에서 좀 쉬다 가야 되겠어요. 아휴.
어, 갑자기 전원을 켰는데 에스디카드 오류라고 나타나면서 꺼졌어요. 어, 그래갖고 에스디카드 뻥났나 해서 다시 켰는데 이상이 없네요. 에스디카드 다시 살 뻔했네요. 근데 저는 이 고프로 액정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핸드폰만 사용하다가 반의 반도 안 되는 액정을 이렇게 보고 영상을 찍으려니까 굉장히 좁네요. 너무 작아요, 액정이. 누가 장갑을 떨어뜨려 놓고 갔나 봅니다. 어, 요즘 날씨는요, 겨울 같지가 않아요. 겨울이면 좀 춥고 눈도 좀 오고 이래야 되는데 날씨가 낮에는 진짜 따뜻해요. 눈이 좀 많이 와서 이런 날 산에 가면 좋겠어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는데요. 정상까지 백팔십 미터 남았고요. 여기 우측으로 벤치하고요. 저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름엔 여기가 시원하겠어요. 이렇게 소나무가 있어 갖고요. 그늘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시원할 것 같아요. 자, 이것도요, 뭐 산에 가면은 다 있겠지만 한번 이렇게 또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고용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고프로로 타임랩스 영상 찍고 있고요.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 이제 해가 질 거예요. 이 정상 주변은요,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지금 사람도 한 명도 없고요. 저 혼자예요. 아이고, 이거 영상 찍겠다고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고용산에 오시면요, 뭐 여름, 가을 때 여기가 꿀자리예요. 이렇게 나무가 있고요. 그늘을 싹 만들어 주면서 그 밑에 그래도 공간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저기서 휴식을 취하거나 뭐 간단하게 식사하시고 가시기에는 제일 좋은 장소예요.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이제 해가 져서 빨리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주, 어, 설날 고향에 가서 보내고요. 다음 주 이월 일일 경남 합천 가야산 산행 때 만나겠습니다. 영상은 편집하는 대로 빨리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몸 건강히 계시고요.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